시월 십팔일 오전 열 시 지방재판소 제사 법정. 웅성웅성! 탁! 니보시 사부로의 재판을 시작합니다. 담당 검사가 또 미츠루기네요. 시월 십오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에이토 촬영소 제일 스튜디오에서 배우 이부쿠로 타케시를 살해했다 라고 또 반말을 하네. 보통 공소장에는 살해의 구체적인 방법이 나오거든요. 길이 일 미터 이십 센티미터 창을 사용하여 오른손으로 상대방의 뭐 왼쪽 가슴을 찌르는 방법으로 관통식 뭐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나와요. 이 범행은 피고 이외에도 그 누구도 불가능했다. 검찰은 그 점을 완전히 입증을 할 것이다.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이토노코기리 형사. 평면도, 위치관계가 중요하다. 색구역. 경비 아줌마가 서 있었다. 게이트가 있었다. 여기를 지나면 스튜디오가 있다. 음... 점심 식사 후 피해자인 이부쿠로는 혼자 제일 스튜디오로. 다섯 시 스태프들이 모여 보니까 피해자가 죽어 있었다. 미츠루기가 검사 중에 가장 정상이라고요? 그 이후에는 <laughs> 어떤 애들이 나오는 거야? 피해자의 사망 추정 시간은 오후 두 시 삼십 분입니다. 흉기는 가슴을 관통한 토노사맨 스피어입니다. 흉기는 창! 토노사맨 스피어. <laughs> 잘 들으시길 재판장일. 매우 심플한 포인트로 정리할 수 있지. 경비실에 있던 아줌마는 무엇을 보았는가? 증인 이름. 예, 수다를 멈추시길 바랍니다. 사건 당일 정문 앞을 지키고 있었죠. 살인 현장에 가기 위해서는 증인의 눈앞을 지나가야만 합니까?
오전에 회의를 하고 있었고 볼일이 있어서 한 시에 들어갔어. 다섯 시까지 쭉 정문 근처에 있었다. 두 시 삼십 분이니까 두 시쯤에는 옆을 지나간 사람이 니보시. 아, 신문을 한번. 니보시인지 확신이 안 되죠, 이게. 여기서 한번 이의를 제기해 보겠습니다. 그렇다고 말하잖아. 이 폭탄을 던져볼까? 니보시가 아니죠. 이 사진, 씨씨티비 사진도 확보를 안 한 거예요, 수사기관이? 그 형사는 살인 현장에 왜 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면? 가서 뭐 한 거야? 네오 에도시티를 지킨 남자 토노사맨입니다. 아줌마, 당신이 봤다던 니보시 씨는 이 사람을 말하는 겁니까? 누가 봐도 니보시 아니냐? 확실히 니보시 씨는 토노사맨 역을 맡고 있는데 니보시 씨가 토노사맨은 아니지. 그 사람이 피고인인 니보시 씨라는 증거는 없는 겁니까? 증거가 당연히 있다. 음... 뭐 또 보여준 게 있나 보네요. 그럼 다시 증언해 주십시오.
그때 다리를 삐어버리고 말이야. 이 사진 잘 보시오. 확실히 찍혀있지? 다리를 절고 있는 게 말이야.
다리를 삐었다고? 이건 다리를 삔 게 아니라 부러진 거 아니에요? <laughs> 다리를 삔 게 아닌데 저 정도면? 질럿이 다리가 부러졌을 때 저렇게 될 것 같은데? 그쵸, 관절 구조가 좀 이상하죠? 어떻게든 동요시켜 정보를 캐내보자. 확실치 않은 얘기를 했잖아. 신빙성... 응. 뭐야. 다른 사람에게 뒤에서 욕먹을 만한 그런 파렴치한 짓은 무엇 하나 한 적이 없다고.
오전에 스텝 구역에서 연습을 했는데 사실은 넘어갈게요. 자빠져 불어서 빠졌죠. 중요한 소품도 망가지고 난리도 아니었거든. 총기가 부러졌다고? 일단 테이프로 수리를 했다? 어. 부러진 창으로 사람을 죽일 수 있을까? 니보시 씨도 그때 다리를 삐어버렸고 말이야. 말을 많이 시킬수록 좋아요. 이게 진술이 많아질수록 모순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뭐 계속 추궁을 해보겠습니다. 토노사멘이랑 니보시랑 아쿠다이칸 이부쿠로씨 그리고 아줌마. 여기는 무엇을 했죠? 구경 보고 있기만 했슈. 스텝 여학생은? 나는 무대도구 정리를 하고 있었지. 왜 연습은 보고 있지 않았던 건가? 그 연습 때 니보시 녀석이 자빠져 불어서 치료를 해줬다. 엄청난 치료다. 신바른 게, 예. 그때 스탑, 스텝 여학생은요. 계속 무대 도구를 정리하고 있었으니 니보시가 다리 핀 건 몰라. 소품도 망가지고 하여튼 난리도 아니었거든. 이건 아까 네, 삐었다. 걸리는 점이 있습니다만 인형옷이 지금 어디 있습니까? 어디에서도 발견되지 않았다. 그 안에 들어있던 자는 피고인 니보시밖에 생각할 수 없다. 음, 그렇군요. 재판장이 주저하고 있군. 이건 뭐 이의를 제기해봐야겠죠? 어, 가능성이 높든 아닌 토노사멘은 토노사멘일 뿐입니다. 증인이 니보시 씨의 본, 모습을 본 것이 아니죠. 꼭 물고 늘어져야 돼요. 변호인의 말도 일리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 속 인물이 아닌 사람에게는 범행 기회가 없었는가? 그런 문제도 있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그 점에 초점을 맞춰보지. 증인, 증언을 계속하시오. 맡겨달라고.
죽은 시각이 두 시 삼십 분. 그 시간까지 본 사람이 니보시 씨뿐이다. 야 말고는 아무도 스튜디오에 가지 않았다. 있었다면 이 아줌마가 봤을 테니까. 만일 스튜디오로 간 게 이 사람뿐이라면 이 토노사맨이야말로 범인이라는 말이 됩니다만, 어, 신문을 한번 해볼게요. 또 니보시라고 하네. 음, 이건 스튜디오로 통하는 게이트의 카메라가 찍은 사진이죠? 자동으로 사진을 찍는다. 경비실의 컴퓨터에 기록된다. 컴퓨터로 출력한 건데 뒷면 내용은 시월 십오일 오후 두 시 두 명째입니다. 그건 오후 두 시에 찍은 사진이란 뜻이요. 그건 압니다. 문제는 두 명째 부분입니다. 컴퓨터에는 사진 데이터가 이 한 장뿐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진은 한 명째라고 적혀 있어야 합니다. 아, 이게 사람이 적은 게 아니군요. 이씀. <laughs> 아, 이씀을 이렇게 쓰나요? <laughs> 이씀. 정숙하십시오. 나루호도 씨 어떻게 된 겁니까? 제가 묻고 싶은 말입니다. 이 증거품은 두 명이 스튜디오 갔다는 것을 증명하죠. 하지만 사진 데이터는 한 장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 데이터를 삭제한 것은 아줌마밖에 없습니다. 뭐라고? 난 모른다. 맞아, 아줌마 기억났어. 이 토노사맨 이외에 지나간 사람이 있었단 말입니까? 뭐 그렇다는 게 되겠네. 오, 이거 참. 그럼 증언을 또 다른 인물에 대하여.
아줌마는 그날 경비가 끝나면 하는 일이 하나 더 있지. 컴퓨터에 기록된 사진을 체크하는 일인데 말이야. 수상하지 않은 사진 데이터는 아줌마가 직접 삭제하지. 그리고 보니 사건 당일 한 장 지웠던 기억이 있단 말이다.
증인, 그런 말은 처음 듣는데. 또 다른 인물에 대하여
아줌마는 그날 경비가 끝나면 하는 일이 하나 더 있다. 컴퓨터에 기록된 사진을 체크하는 일인데 아줌, 아줌마가 직접 수상하지 않은 데이터를 삭제를 한다 라고 했어요.
한 장 지웠던 기억이 있다.
그 지웠던 사진에 누가 찍혀 있는지가 중요한 거죠. 팬이유. 토노사맨의 열광적인 팬! 리허설 정보를 어디서 듣고 와서는 기웃거리는 녀석들이 있거든. 그날도 한 명 아무도 못 들어왔다 라고 했는데 모순되는 진술이죠. 스텝구역에 배수구가 있는데 아, 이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지나가나 보네요. 열광적인 팬. 꼬마였다. 초등학교 이, 삼 학년 정도의 꼬마. 근데 어쨌든 다른 사람이 있었다라고 할 수 있으면 어느 정도 좀 스토리가 나올 수 있죠. 한 명은 다리를 절던 토노사맨은 나머지 한 명은 초등학교 이, 삼 학년 정도의 남자애. 항상 그렇지 뭐. 흉기를 다루는 건 무리지. 아, 근데 하필 어린애요. 네, 하필 어린애야. 밝혀진 사실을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월 십팔일 오전 열한 시 팔 분 지방재판소 피고인 제삼 대기실. 정말로 대기실에 있었죠? 스튜디오에 가지 않았지요? 정말로 안 갔습니다. 진짜 자고 있었어요. 사진에 찍힌 게 누굴까? 설마 인형옷 따위를 훔칠 사람도 없을 것 같아서 전 어떻게 되는 건가요? 위험하죠. 살인사건인데 흉기로 이렇게 살인을 한 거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거랑 좀 구분이 되죠. 창으로, 창으로 사람을 죽인 케이스는 있을까 실제? 일단 시간을 끌어봐야지. 이보시 씨 말고 범행이 가능했던 인물을 억지로라도 지적하는 거야. 그렇게 딴지를 걸어서 내일까지 판결을 늦추는 거지. 웅성웅성. 재판을 재개해봅시다. 의견. 첫 번째 인물은 열 살 정도의 소년.
범행이 가능했던 사람은 피고 이외에도 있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살인사건을 입증하려면 검찰이 이 사람이 피고인이 범인이다라는 거를 입증을 해야 되는데 엄격하게, 그거 외에 가능성이 존재한다고 하면 엄격하게 증명됐다고 보기가 힘들어지죠. 이 사람은 무조건 범인이 아니야, 즉 범인은 따로 있어라는 뭐 그런 명백한 증거가 있어라기보다는 이 사람이 범인이다라는 거에 대한 심증만 조금 흔들어 놔도 무죄의 길이 열리죠. 관계없는 사람을 범인 취급하면 그에 상응하는 벌점을 줄 것이니 유념하십시오. 벌점이 뭘까요? 피고인 니보시 씨 외에 범행이 가능했던 인물은 일단은 스템 여학생은 정리를 하고 있다 그랬나? 이거는 좀 가능성이 좀 낮고, 다 가능하긴 한데 그 가능성이랑 개연성까지 놓고 봐야 하면 아줌마가 좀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는데 아닌가? 변호사님의 생명이에요. 아, 틀리면 조금씩 까이고, 그 다 까이면 어떻게 됩니까? 변호사 자격이 박탈이 되나? 나루호도가? 아, 유죄가 돼요? 아. 이 사진 속 토노사메는 다리를 절고 있습니다. 즉 오전 연습 때 니보시 씨가 다리를 삐었다는 것을 이 인물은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피해자와 니보시 씨 외에 그 부상을 알았던 사람은 한 명! 아줌마밖에 없다! 나루호도 똑똑한데요? 저게 그 니보시 씨가 아니라고 하면 니보시 씨 인척을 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니까, 그쵸? 자꾸 아줌마라고 부르지 마라. 그건 알리, 알리바이가 없다는 거지. 살인 현장 제일 스튜디오로 갈 수도 있었을 겁니다. 어째서 일부러 인형 옷을 입은 거죠? 간단하죠. 게이트 카메라 사진을 찍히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니보시 씨에게 죄를 뒤집어 씌울 수가 있죠. 이상하군. 평소라면 이쯤에서 미츠루기 녀석이 탕하고 이의를 제기했을 텐데 어떻습니까? 어떻습니까, 미츠루기 검사? 확실한 이의가 떠오르지 않는군. 어, 포기가 빠른데? 그러면 기일을 미뤄달라는 얘긴가요?
이거 확실하게 끝장을 내야겠죠? 그러니까 그 아줌마를 범인이라고 그 아예 확정 짓는다기보다는 니보시 씨에 대한 그 범인이라는 그 심증을 흔들기만 하면 되거든요. 그대로 이 아줌마에게도 해당이 된다. 그쵸? 그쵸. 동기가 불분명하다는 점은 니보시 씨도 마찬가지인데. 저기 스튜디오로 간 또 한 명은 어떻게 되는 거요? 꼬마. 초등학교 이, 삼 학년 정도의 소년이 아닙니까? 상관없어. 아줌마는 이미 그 시절에 아빠한테도 안 졌다고. 어거지죠, 여기서부터는. 그 소년은 범인이 아닙니다. 소년이 범인이 아니라는 증거는 뭐 이거겠지. 음. 오바 아무개. 오바 씨를 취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폐정합니다. 잠깐만 기다려봐. 나도 가만 못 있지. 입막음 당한 게 있다? 갑자기?
아줌마가 이토 촬영소에서 입막을 당한 게 있었다. 실은 촬영소에는 다른 사람이 있었어. 그 사람들이 우린 사건과 상관없으니까 라면서 촬영소에 없었던 걸로 해주라고 했었지. 아줌마가 의심받을 바엔 그놈들도 자꾸 늘어질겨.
증인, 어째서 그렇게 중요한 걸 지금까지 얘기하지 않았어? 그니까 입막음 당했으니 어쩔 수 없잖여. 다른 사람이 있었다는 거네요, 결국에. 그럼 지금까지 반대신문 헛짓거리 한 거네? <laughs> 왜 입막음을 당했는지 또 알아야 되는데 다른 사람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지금. 감독과 프로듀서. 감독도 없이 액션 연습 같은 걸 할 리가 없지.
감독은 오전에 스태프구역에서 연습에 참여했고 낮에는 프로듀서랑 합류해서 회의했나 보더라고. 제이 스튜디오의 별장에서. 아까 지도에 제이 스튜디오가 있길래 이건 왜 안 나오나 했는데 역시 나오네요. 음, 그만둔다. 이 사람들을 증인으로 불러야겠네. 그쵸? 아, 한 번에 넘어가는 버튼은 없나요? 그들은 전혀 수사를 받지 않았습니다. 이 시점에서 피고인 니보시 씨에게 판결을 내릴 수는 없습니다. 변호인의 주장을 인정합니다. 검찰 측은 우선 이 증인 오오바 씨 그리고 증언에서 언급된 사람들을 조사를 하루 만에 하시고 <laughs> 하루 만에 하시고 집에 들어가지 말라는 거죠. 네. 다음 날이에요? 잠깐만. 일단 안 끝났어. 아니 멀리 황송하네요. 아니 구속, 우리나라 구속사건도 보통 타이트하게 잡으면 길, 공판 길이 한 이 주에 한 번씩 이렇게인데 뭐 진짜 급하면 일주일에 한 번씩도 하긴 하는데 보통 한 한 달 반? 두 달 뭐 이렇게 텀이 있거든요. 아, 신문할 자료 누구였을까? 그 아줌마였던 걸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닐 거예요. 자, 그러면 계속.